안녕하세요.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 대표 정경민입니다. 네이버 지식인 테니스 분야에 테니스화와 에어로빅화를 같이 신을 수 있나요? 그러니까 테니스화를 사서 뭐 에어로빅 할 때라든가 아니면 에어로빅 사서 테니스 할 때 신을 수 있냐, 이런 질문을 하셨는데요. 스포츠 종목에 맞는 신발은 그 종목에서만 사용하는 것이 최고입니다. 뭐 이 테니스화든 뭐 농구하든 에어로빅 하든 뭐 그걸 운동화로 신고 다니겠다 하면 어쩔 수 없지만은, 운동화라 얘기하는 건 우리가 말하는 지금 이제 그런 의미 운동화는 이제 워킹화 정도의 개념이고요. 예전에 뭐 어릴 때 시장에서 뭐 시장표 운동화 하나 사가지고 축구하고 농구하고 배구하고 뭐 산에 쫓아다니고 이런 거 하는 시절은 지금 지났습니다. 여러분들 집에 신발 종류만 해도 한 5종류에서 10종류 정도는 돼요. 예. 4인 가족만 되면은 신발장이 모자라서 넣을 곳이 없습니다. 그만큼 각 스포츠별로 다른 신발을 신게 돼 있는 게 원래 정석이고요. 실제로 그렇게 해야지 의미가 있습니다. 특히 테니스 같은 경우는 발부상의 위험성도 낮아지고 움직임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는 테니스화를 테니스 코트에 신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테니스화를 이제 일반 운동화나 워킹화처럼 신고 다니면 굉장히 발 불편합니다. 뭐 농구화랑 같이 신어도 되냐, 농구화를 테니스에 신어도 되냐, 뭐 배구화를 신어도 되냐, 이런 질문 지식인에 뭐 여러 번 올라왔는데 제가 똑같이 다 말씀을 드렸는데, 테니스 할 때는 테니스화를 신으시고 테니스화는 테니스 코트에서만 신는 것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테니스 서브가 발전하는 서브 비밀 노하우 무료 소책자를 받고 싶으신 분은 영상 아래 상세 설명에 있는 무료 소책자 받기를 클릭해 주세요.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의 다른 영상을 보시려면 좌측과 우측의 영상을 클릭해 주시고, 구독을 원하시면 오른쪽 아래의 구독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좋아요 버튼 클릭과 구독 버튼 클릭을 해주시고 좋은 댓글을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